거야?
이거 캅칸이야?
용감하네.
어, 갑칸이야.
응. 센스, 센스 달려있어.
개쩌네. 캅칸이었네 방금.
<laughs>
모션 센서 개지렸다.
우리는 외부 벽짝 다 한다.
<laughs>
나 일벽은 mute로 막을게.
아, 밑으로 안 막아져.
아, 막아, 막아자, 막아자.
안 막아져.
아니, 안 막아진다니까?
그 작을 못해 뮤트는.
어, 뮤트가 안- 자기 안 돼, 아예.
한번 발동되는 순간 못 막아.
그 정지가 안 돼.
에?
어, 정지가 안 돼. 한번 발동되면. 전기 신호가 들어오면 그대로 터진다고.
아,
물론 처음엔 막을 수는 있겠지. 근데 대처 들어오면은 못 막아.
오케이. 근데 나 그때 막은 거는 운이 좋았던 건가?
Secure the bomb.
그치.
해치는 내가 맡겠소.
어, 구멍 하나는 뚫어놔야겠다. 그, 어, 어, 그렇게 해줘. Thank you.
여기 여기 뚫어 뚫어. 여기도 뚫어줘.
Down to ten seconds.
제 분신 하나는 지금 어디 있나요?
형, 형, 그거 하나만 하나만 해봐. 하나만 해봐봐. 여기 하나만 해봐봐. 그리고 거기 서 있어. 이거 일벽 오면 내가 스- 사운드 줄게.
Op four has yet to locate a bomb.
얘기해줄게. 어차피 여기 중간에서 던지면 되거든?
왔다. 왔어 왔어. 뒤쳐 뒤쳐.
오케이, 외벽 한다고? 음, 좋은데?
어, 그거 안 해도 됐었는데.
어, 막은 거 같긴 했어.
대충 대충.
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.
외벽에 그럼 최소 둘인 거고.
어,
여기 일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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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 일벽 뛰어.
오케이.
일 층에 하나가 있군요.
어.
여기 여기 붙이자. 어, 뭐야 뭐야.
어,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막히는 거지?
그게 조토가 활성화되고 난 다음에 얼마 안 있어갖고는 잘 안 돼서 그래. 바로 안 돼서.
나이스.
뭔지 몰라.
돌아와 해가.
하나 더 있어 근데.
그거 온 거 같은데? 어, 잡았다.
사이드 들어온 거 잘랐어.
잡았다 잡았다.
Nice.
난 이 층에 하나 더 있는데?
돌아오자 돌아오자. 에이, 복구해 복구해 빨리 빨리 빨리.
복구해? 복구해? 아, 복귀. 오케이 오케이.
복귀해.
이야. 어디? 외벽 뚫린 거임? 뭐야?
용 여기 droning droning droning.
아니야, 막혔어.
머리 위에 있구만.
어차피 여기 있는 건 알 거야. 아, 깜짝이야. 아, 보고 있구나. 빠질게.
형님이 보시고 다시 내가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?
그럴까?
여기 위에,
네, 형님 봐주세요.
어?
계단에 있었어요.
내 위에야, 내 위에. 여기.
형님 위 ping 한번 가능?
Hello, hello classes.
확인.
일 번 ping.
들켰다.
아 씨발 써마 내려왔다 계단.
계단? 나 계단 위에 있어.
해거 해거 밑에. 어.
아,
아이고. 들어왔다 들어왔다.
Op four, last operator standing.
nice.
얘네 맞지?
어.
얼마나 들어왔어?
어, 맞아, 맞아.
둘짤.
둘이었는데 죽었어.
Last one.
외벽 절대 안 열려. 외벽 안 열려 있어 이거.
확인.
슈트랑 거기만 보면 돼. 슈트랑 슈트랑 계단만 보면 돼. 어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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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들어왔어, 들어왔어!
와 옆에. 와 좆될 뻔했다.
아, 좆될 뻔했네 그냥 씨발.
오, 죽을 뻔했다. 오.
어, 아니 내 눈앞에서.
깜짝 놀랐네.
<laughs>
오, 눈앞에서 사람이 죽어요. <laughs>
아니, 아 이거 솔직히 동실이.
어.